누구세요?
아, 여기 옆에 우리 아들.
아, 아드님이요.
아, 아드님이세요?
아들입니다.
아,
알고 보니 문 하나를 두고 모자가 함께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아. <laughs> 야, 든든하시겠는데요?
아.
아들은 어머니의 식당 옆에서 찹쌀 도넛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 좋네요.
뭘 가져오신 거예요, 저기?
아니, 엄마 이제 홍대시니까 그냥 찹쌀도넛 간식으로 드시라고 어머니가 찹쌀도넛 좋아하시거든요.
아, 아드님 가끔 이렇게 와서 저렇게 찹쌀도넛 같은 것도 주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이제 엄마가 먹고 싶어 하는 거 다 갖다 주지.
아, 그래요?
엄마, 저녁 밥 먹고 고생해요.
<laughs>
나 먼저 들어갑니다.
아,
네.
맞아요. 밥 챙겨 드셔야 돼요.
알았어. 됐었어.
네.
잘 가. 조심히 가.
예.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서 저렇게 하셨다는 그 자체가 좀 고생하시고 하셨다는 게 마음이 좀 그렇죠.
아유.
<laughs>
그쵸.
근데 그런 모습을 보셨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시장에서 아드님도 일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네. 그쵸, 이제 저도 이제 처자식 때문에. 네.
<laughs> 그쵸. 이제 가족을 위해서.
딸이 둘이나 보니 엄마 닮아서 이렇게 장사를 하나 봐요, 저희.
아유.
<laughs>